네, 화이팅! 네, 다음 잠시만 대기해 주시고요. 다음으로 중앙 보시겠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우측.
안녕하세요. 영화로는 2년 만에 인사드립니다. 영화 속에서 지동철 역할을 맡은 공유입니다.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도와주십시오. 사실 그 어떤 CG나 사운드가 완성된 영화를 오늘 처음 봐서요. 사실 제가 그 어깨 탈골하는 씬을 찍을 때 하루 종일 찍었는데 제가 생각해보면 물리적으로 가장 힘들었던, 제가 이때까지 한 연기 중에 물리적으로 가장 힘들었던 씬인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혼자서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그때 눈을 보시면 진짜 눈에서 피눈물이 난다라는 느낌이 있잖아요. 근데 그게 뭔가 효과가 아니라 그게 제 눈이거든요, 그냥. 근데 실질적으로 목이 어느 정도 조였고요. 위에서 사람들이 그거를 컨트롤하지만 조금만 잘못했을 때 이 매듭이 점점 더 조여왔었어요. 그래서 한 테이크 찍고 제 다리 밑에를 받쳐주고 좀 쉬다가 다시 찍고 그거를 반복했거든요. 근데 제 기억으로는 그거 찍고 제가 거의 반 실신했던 것 같고요. 집에 태백에서 찍었는데 집에 갈 때까지 차에서 단 한 번도 안 깼던 것 같고, 그리고 감독님이 현장에서 저희가 되게 분주하고 막 복잡하고 이래서 어떻게 보면 좀 언성이 높아질 수 있는데 감독님이 처음으로 정색하셨던 기억이 나요. 왜냐하면 목이 조여있고 매듭이 조여졌을 때 그게 한순간이라 저도 모르는 사이에 제가 의식을 잃을 수가 있는 상황이기도 했어요, 사실은. 그래서 감독님이 배우가 실제로 이제 그런 상황에 있으니까 긴장을 많이 하셨나 봐요. 근데 위에서 약간의 밑에와의 어떤 호흡이 안 맞으면 제 목이 실제로 조여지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때 처음으로 <laughs> 감독님이 정색하면서 스태프들을 나무라시는 걸 봤던 것 같아요. 근데 아무튼 CG가 어깨가 이렇게 탈골이 되는 CG가 들어가고 사운드가 들어간 장면을 보니까 사실 저 개인적으로 공을 많이 들였던 장면인데 만족스럽게 나온 것 같아서 기분 좋고 영화를 보신 분들이 거기서 뭔가 느끼신 것 같아서 기분 좋습니다.